안녕하세요, 냥이아빠입니다. 일만 구독자 감사 영상에 맞춰서 좀 격식있게 입어봤습니다. 어떤가요? 그리고 좋은 날에만 먹을 수 있는 베트남 다낭에서 산 차를 함께 준비했습니다. 먼저 일만 명이 될 수 있게끔 응원해주시고 제 채널을 사랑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소닉이와 피추는 영상에서 나오지 않습니다. 아차차 잠깐! 나가지는 말아주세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던 큐 앤 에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한 번만 봐주세요. 저의 옛날 영상을 보시면 길고양이를 챙겨주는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. 그래서 냥이아빠라는 이름이 탄생되었습니다. 지금은 이사를 오는 바람에 그 길냥이들을 챙겨주지는 못하지만 기존에 챙겨주시던 분이 원래 계셔서 지금도 그분의 사랑을 잘 받고 있습니다. 나이는 이십오 세입니다. 직장은 광고회사에서 다니고 있습니다. 짠. 상황 때마다 다릅니다. 어쩔 때는 피추가 좋고 어쩔 때는 소닉이가 좋습니다. 소닉이는 이제 딱 한 살, 피추는 사 개월입니다. 둘 다 남자입니다. 저희 집에 여자가 있으면 좀 부끄러워서. <laughs> 이천십구 년 이월 이일 기준 수익 창출이 승인이 나서 아직 수익은 없습니다. 오지게 아픕니다 진짜. 일단 제 채널에서는 할 생각이 없습니다. 냥이아빠의 채널의 주인공은 소닉이와 피추입니다. 그러나 그게 얼굴을 꽁꽁 싸맨다는 뜻은 아닙니다. 가끔 생방송 때 얼굴이 노출될 수도 있으니 모두들 제 생방송을 챙겨보셔야겠죠? 참고로 뭐 제가 잘생겼다라는 괴소문이 퍼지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. 네, 있습니다. 부럽죠? 일단 저를 찍고 있는 것은 갤럭시 에스 세븐이며 다른 장비로는 액션캠 종류인 고프로의 짭, 이 짭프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중국산 액션캠입니다. 별로예요. 뭐 제일 많았던 질문들에 대한 저의 답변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종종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계속 댓글을 꾸준히 달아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시간 내서 댓글에 대댓글을 다 달아드리고 새로 고침을 누르면 다시 한번 그만큼의 댓글이 또 달려서 도저히 제 힘으로는 댓글을 달지 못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댓글을 달지 않는다고 해서 구독자님들에 대한 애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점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재미난 영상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냥이아빠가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끝났다. 가자, 가자, 가자.